네, 연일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는 요즘 입맛까지 떨어지는 시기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맛있고 영양가 풍부한 제철 과일만한 게 없습니다. 지금 이곳에서는 우리나라에서 흔하게 볼 수 없는 특별한 제철 과일이 수확 중이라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해남 계곡면에 자리한 시설하우스. 안으로 들어서자 놀라운 풍경이 펼쳐집니다. 이천 제곱미터 규모 하우스에서 열대과일 바나나가 재배되고 있는데요. 보기에도 참 탐스럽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바나나 나무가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크네요.
네, 굉장히 높죠?
네.
<laughs>
근데 보통 바나나가 열대과일로 알고 있어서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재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열대 그 식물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데 첫 번째 조건을 맞추는 게 하우스죠.
바나나를 재배하기 위해서는 생육에 알맞은 열대우림 환경 조성이 가장 중요한 관건인데요. 문제는 난방비 부담이 크고 병충해로 재배가 까다로워서 농가의 고충이 크다는 겁니다. 이곳에서는 자체 개발한 난방 기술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난방기는 저항 방법을 쓰고 있는데요. 하우스 내에 습도가 많이 형성되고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뭐 질병이라든지 바이러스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데, 자체 난방기의 원리는요, 초음파 진동의 원리를 이용해서 그 하는 거기 때문에 낮은 습도 환경을 이 난방기가 조절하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생육도 좋아지고 무농약도 할 수 있는 <laughs> 여건도 만들어지는 걸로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고.
농약을 쓰지 않은 대신 천연 비료를 사용하는데요. 그 재료가 또 바나나 껍질입니다.
이 바나나가 일 년이 지나면 저렇게 되는 거구나.
예, 예, 그렇죠. 이제 어떤 퇴비되는 거와 똑같으니까요.
어, 그럼 따로 농약을 안 쓰시고 이런 유기농 비료를 활용해서 하시는 거네요.
예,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어.
건강하게 잘 키운 바나나는 물에 씻은 후 자연 상태에서 후숙 과정을 거치는데요. 일반 농가에 비해 성공률도 높다고 합니다.
지금 후숙 과정 중인 거잖아요, 바나나가.
음, 맞습니다. 예.
후숙하는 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려운 것은 없고요. 저희는 구십구 퍼센트가 되고 있거든요. <laughs> 아마 그 환경이 달라서 그럴 거예요. 습도가 너무 높으면 바나나가 힘이 없고 흐물어지거든요. 농약을 하면 자생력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후숙을 못합니다.
가장 궁금한 건 역시 바나나 맛이겠죠?
음, 일단은 시중 제품이랑은 색깔도 좀 다르고 사실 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단 건 아니고 새콤달콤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맞나요?
맞아요.
음.
그럼 새콤달콤한 것은 아무래도 유산균으로 그 전달이 되니까 건강에 좋을 거고요.
음.
바나나 재배에 뛰어든 지 이 년 만에 거둔 성과, 그 결실은 또 다른 이들에게 희망의 씨앗입니다.
바나나가 지금 제가 지금 해본 결과로는 인건비 측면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거든요. 혼자나 둘이서도 가능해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저 같은 이제 강소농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 바나나가 적합하지 않을까. 그리고 아무래도 뭐 농약이나 이런 것도 해줄 게 없기 때문에 어 그냥 자라는 것만 저희가 지켜보면 되고, 그래서 지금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자 예, 제가 이것을 택하게 됐습니다.
자체 개발한 기술과 친환경 농법으로 국산 바나나의 미래를 위해 꿈과 희망을 키워가는 두 농부. 하지만 앞날을 생각하면 걱정도 많습니다.
이제 열대 과일 그 농장이 수요가 많이 늘어날 겁니다. 그럼 앞으로 이 년 안에 과잉 생산으로 갑니다. 그러면 농가도 피해를 보고 소비자도 피해를 봐요. 지방자치단체가 앞장서서 등급제를 실시해야 됩니다. A급, B급, C급으로 나눠져 가지고 그 등급에 대해서 이 세척 과정, 성장 과정, 또 유통 과정, 이 뭐 또 맛, 당도 이것을 인터넷에다가 올려주셨고 또 홍보를 해서 소비자가 선택을 할 수 있게끔 해야죠. 소비자층이 넓어집니다. 그러다 보면은 과잉 생산으로 나오는 폐단을 좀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 땅에서 건강하게 키운 바나나, 농가 스스로의 노력과 함께 시장 안정과 품질 향상을 위한 국가적 노력과 지원이 더해진다면 우리 땅에서 자란 바나나를 수출하는 날도 멀지 않겠죠. 찾아가는 K였습니다.